안녕하세요 여러분, 조초헬스입니다. 이런 거 하면 욕먹어요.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반갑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슨 영상으로 찾아뵐 거냐면, 지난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조초가 운동할 때 입는 옷들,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물론 저는 이 옷들을 다 마이프로틴에서 받아 입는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다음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광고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이제 이거 조초 됐어요. 그래서 아무튼 이제 광고 이렇게 빨리 할 건데, 조초 거 이제 조초 유행어죠. 누구보다 빠르게 광고하는 거. 그래서 이번에 마이크 만우절 이벤트에 맞서서 사월 일일, 그러니까 삼월 삼십일일 오늘 이제 돌아오는 시간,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시간 열두 시 딱 되면 이제 바로 세일이 진행돼요. 이제 역대 세일, 그래서 정말 이제 그 블랙 프라이데이만큼 그만한 세일이 오는 거기 때문에, 그래서 그거 한번 그 확인해 주시고, 칠십 퍼센트 세일입니다. 그래서 칠십 퍼센트 세일에다가 그 다음에 거기 그 할인된 금액에서 플러스 조초헬스 삼십오 퍼센트 추가로 더 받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분들 그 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가, 어, 이제 입는 옷들, 그래서 마이프로틴 어떤 옷들을 입고 무슨 사이즈를 입고 제 몸무게 키는 어떻게 되고 요런 거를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사이즈 가이드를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쁜 옷 있으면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, 아무튼 첫 번째 이제 나시부터 할게요. 운동복들부터 진행을 할게요. 그래서 첫 번째 운동복이고요. 그래서 제가 입은 운동복이 이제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좀 길고, 이제 저는 이런 나시를 굉장히 좋아해요. 이런 나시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좋아 보이네요. <laughs> 아무튼 이런 나시를 굉장히 좋아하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키 백칠십이고요. 그래서 백칠십이고, 뭐 키 큰 날은 백칠십오까지 올라가요. 그래서 농담이고요. 키는 항상 백칠십이고, 몸무게가 지금 현재 팔십 킬로그램이에요. 지금 벌킹이기 때문에 살이 좀 쪘고 어느 정도 덩치가 좀 생겼기 때문에, 그래서 그래도 나시 같은 경우는 스몰이 항상 맞아요. 그래서 살을 뺄 때도 좀 맞고, 어, 제가 대회 때는 칠십삼 킬로그램까지 내려가는데, 그래서 요거, 요게 칠십삼 킬로그램까지 내려가도 맞아요. 그래서 지금 벌킹할 때도 맞고, 그다음에 이게 좋은 게 옆에 허리 사이즈가 좀 커갖고, 허리 사이즈가 좀 커서 좋더라고요. 그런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세히 보여드릴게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옷이 나와요. 그래서 옷이 나오고 허리 쪽은 조금 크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살짝 이제 붙어주고, 이제 이런 식의 느낌이 나는 첫 번째 옷이고요. 자, 두 번째 나시. 자, 스몰 사이즈. 스몰 사이즈 검정 색깔 나시고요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등, 등 운동하는 날 많이 입어요. 등 운동하는 날 입는 거고, 다음 거는 이제 다리 운동할 때 입는 옷이고요. 그래서 이건 기능성 옷이어서 스포츠성 옷이기 때문에 옷 재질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꽉 달라붙고, 지금 제가 입은 게 스몰 사이즈 파란 색깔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, 같은 제품, 같은 기능성 제품 초록색이고요. 똑같이 스몰 사이즈입니다. 이것 또한 스몰 사이즈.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건 회색이고요. 저는 이 회색 굉장히 좋아해요. 기능성 옷들 중에서는 이제 회색이 그나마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, 저는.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여러분들 민망한데, 이거는 제가 커팅할 때 하나 주문시켰던 거예요. 그래서 엑스트라 스몰인데, 제가 스몰이 하나 더 있어요. 스몰 하나 더 주문시켜서, 근데 이게 빨리 통했기 때문에 지금 입은 건 엑스트라 스몰이에요. 그래서 보시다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껴요, 이거는. 너무 끼고, 제가 가장 마이프로틴에서 가장 좋아하는 셔츠가 이거고요. 어, 한국, 이제 한국 그 태극기 그려져 있는 게 나온대요. 그래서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는 거고, 그래서 제가 제일 아끼는 셔츠 중 하나고요. 마이프로틴에서 나온 것 중에서. 그리고 이거는 그 긴팔, 마이프로틴 그 하늘 색깔 긴팔이고요. 이거는 이제 사이즈 스몰이에요. 이것도 스몰이고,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제 유산소 할 때 입는 건데, 그래서 지금 이건 너무 작아요. 지금 아시다시피 이건 스몰인데, 제가 봤을 때 한 치수, 제가 봤을 때 저는 미디움이 지금 맞는, 맞는 것 같아요. 본인이 팔십 킬로그램다 미디움 라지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고, 이건 제가 유산소 할 때 입는 옷입니다. 자, 이게 제가 가장 아끼는 후드티 중 하나예요. 이거는. 그래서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, 그래서 이렇게 입습니다. 사진 많이 올라오죠. 그래서 이건 평상시에 제가 항상 입고 다니는 옷들이고요. 뭐 수업을 갈 거나 이럴 때 항상 입고 다니는 집업이에요. 그래서 저는 스몰 사이즈 같은 제품이고요. 이것도 스몰 사이즈. 저는 개인적으로 회색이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핑크, 이게 그 빨간 색깔 핑크빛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회색이 더 마음에 들고요. 이거 번갈아 가면서 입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이프로틴 로고 후디 회색깔, 이것도 제가 아끼는 후드고, 이게 일반 후드랑 다른 게 뭐냐면 좀 끼게 나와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입은 게 스몰 사이즈고요. 어, 좀 끼게 입고 싶은 분들은 제가 봤을 때, 어, 저랑 몸 체격이 비슷하시다 이러면 한 치수 작게 스몰로 시키면 되고, 본인이 스몰 입는다 그러면 엑스트라 스몰로 주문시키면 되는 것 같아요. 본인이 좀 크게 시-, 입고 싶다, 좀 그 헐렁하게 입고 싶다 이러면 한 치수 크게 사시면 되는 거예요. 이제 그 다음 마지막 옷이고요. 제가 또 가장 아끼는 옷 중에 하나고, 가격이 좀 센 거긴 센 거예요, 이거는. 그래서 제가 이거 칠만 원 정도로, 한 칠만 원 정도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되게 편하고 제가 안 올릴 때 이걸 많이 입었어요. 그래서 주변에서, 어, 학교 친구들도 이거 잠바 어디서 샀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그냥 무광이고, 그 다음에 그 뭐라 그러죠? 무광, 무광 검정색. 무광 검정색이고, 그 다음에 조초 운동 가방을 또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 조초 운동 가방을 또 보여드릴게요. 조초 운동 가방. 마이프로틴 검정 색깔. 운동할 때는 이거는 주로 책가방 위주로 쓰고, 대회 갈 때 뭐 음식 담거나 이런 데 많이 쓰고 있고요. 그래서 검정색 가방이고요. 이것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운동할 때 항상 쓰는 건 이 가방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제 물통 넣고 보충제를 이렇게 때려 넣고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메고 다녀요. 그래서 검정색에다가 검정색 이런 식으로 많이 운동하러 다녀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옷 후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어, 제가 옷이 굉장히 많아요. 마이프로틴 옷이 굉장히 많은데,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린 거고, 옷 재질은 진짜 좋아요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뭐 드라이어에 넣고 이제 이러는데도 잘 나오니까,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제가 입는 마이프로틴 옷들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렸고, 다, 다 알려드렸고, 이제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질문을 되게 많이 주세요. 그래서 마이프로틴 어떤 옷 입으시나요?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나요? 이러는데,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 키가 백칠십이고 몸무게가 지금 한 팔십 킬로그램예요. 팔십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는데, 그래서 이때 저는 주로 지금 스몰이나 미디움 이 정도 사이로 입고 있어요. 그래서 좀 크게 입-, 그러니까 딱 맞게 사이즈에 맞게 입고 싶은 건 미디움이고, 근데 딱 옷을 입었을 때 좀 뭔가 커 보이고 싶다 이러면 이제 스몰을 입고 있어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런 옷 사이즈 질문 같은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거고, 그 다음에 꼭 아래 링크, 그때 시간 되면 꼭 아래 링크 클릭해서 그 들어가셔서 세일 받으시면 돼요.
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다음 비디오는 어, 조초헬스 어떤 탄수화물을 먹, 먹나요? 그 어떤 탄수화물로 뭐 bulking을 하고 어떤 탄수화물로 커팅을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비디오를 올리겠습니다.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뭐 살짝 광고성이 너무 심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입는 옷들 그냥 설명을 해드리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아무튼 조초도 좋은 정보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좋은 정보 보여드리려고 할 거고, 그다음에 여러분들도 저를 뭐 이렇게 뭐 마이프로틴 제품도 사주시고 이런 것도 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니까 서로 윈윈하는 시츄에이션이 됐으면 좋겠어요. 상황이 됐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충제 같은 거 사실 때 저렴하게 사시고, 그다음에 저도 이제 이득을 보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, 아무튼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시 한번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.